안녕하십니까. 스포츠 위닝 리더십의 김도균입니다. 골프가 시작된 로마 시대 이후 수백 년 역사상 변치 않는 한 가지 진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골프공이 홀에 지나가지 않고 들어간 역사는 단 한 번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골프 용어 중에서 Never Up, Never In이란 말이 있는데요. 질레트는 연말이 되면 프로 골퍼들이 참가하는 삼 미터짜리 퍼팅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한 번에 성공하면 십억 원을 주고 이와 함께 유방암 재단에도 기증하는 이벤트인데요. 그런데 지난 몇 년 동안 이 이벤트에 성공한 프로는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아마도 공을 세게 쳤을 때 홀을 빗나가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골프 연구 논문에 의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의 골퍼들이 홀까지 거리보다 퍼팅을 짧게 하는 성향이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짧게 치면 큰 실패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런 성과도 기대할 수 없다는 것과 같은 것인데요. Never up, never in 이라는 말은 골퍼들에게도 통용되는 말로서 간혹 프로 선수들조차도 그 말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해 퍼팅의 시행착오를 겪는다고 합니다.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공이 홀을 지나가는 느낌, 즉 일단 볼이 홀컵을 지나칠 정도의 느낌으로 치지 않으면 공이 절대로 홀컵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미국의 저명한 숏게임 교습가로 이름난 데이브 펄츠는 퍼팅은 공이 홀을 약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지나가는 느낌으로 하라라고 거리와 숫자까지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Never up, never in. 결국 이 말은 골퍼들의 안전한 방법을 선호하는 행동의 습성을 질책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기업 경영이나 자기 경영의 리더십도 이와 다르지가 않습니다. 리스크를 무릅쓰고 도전해도 실패할 수 있지만 시도하지 않는다면 성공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연감에 보면 우리나라 공격 부분에서 일곱 개의 신기록을 가지고 있는 장종훈 선수는 삼백사십 개 홈런왕과 동시에 천삼백오십사 개의 삼진왕 타이틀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이만수 선수는 팔십이 년 원년부터 구십칠 년 은퇴할 때까지 십육 년간 백사십 개의 병살타를 때려 시즌 홈런왕이면서 병살타왕의 불명예를 동시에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전설적 선수인 베이비 루즈도 홈런왕인 동시에 삼진 아웃왕이라는 두 개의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이비 루즈는 크게 이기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실패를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야구를 바꿀 수 있다. 한 번 스윙을 내질렀다 하면 바꾸거나 다시 되돌릴 수 없다. 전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홈런 타자에겐 불명예스러운 기록이지만 그래도 홈런을 치려면 삼진을 많이 당해야만 홈런왕이 되는 것입니다. 삼진 아웃은 장타에 대한 기회비용인 것처럼 실패는 성공에 대한 기회비용이 되는 것입니다. 홈런왕이면서 삼진왕이기도 한 선수처럼 좋은 기록과 안 좋은 기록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선수들은 몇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의심하지 않는 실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프로야구 최고의 도둑, 즉 도루왕에는 십팔 연속 두 자리를 기록한 전준호 선수가 있고, 원조대도 김일권, 바람의 아들 이종범, 날쌘돌이 정수근 선수가 있었는데요. 이처럼 도루왕에 오른 네 명의 선수들은 첫째, never doubt, 즉 자신의 도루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이 확실한 도루를 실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루하다 죽은 도루자 베스트 기록을 봤더니 네 명의 선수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생각이 깊어지고 의심하면 하지 못하는 것이 도루입니다. 성공과 실패는 함께 공존하는 것입니다. 실패가 높은 쪽에 성공의 기회가 적은 분야에 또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이 아닌 황무지를 선택하고 도전해야만 성공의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과감한 도전에 있습니다. 실패를 실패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으로 보고 도전하는 무한도전을 해야 합니다. 레오 바스카클리아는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은 아무것도 감수하지 않은 일이다. 아무런 위험도 무릅쓰지 않는 사람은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고 아무것도 배울 수 없다. 확실한 것에만 묶여 있다면 그는 노예이다. 그는 자유를 잃은 사람이다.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만이 진실로 자유롭다고 하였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한 번도 잘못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 그것도 큰 잘못을 저질러 본 적이 없는 사람을 윗자리에 앉게서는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과감한 도전만이 살아나갈 수 있는 길입니다. 접시를 많이 깬 사람은 접시를 많이 닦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실패에 굴하지 않는 과감한 도전만이 성공을 만드는 그야말로 never up, never in이 되는 것이죠. 셋째, 실패나 실수를 교훈으로 삼되 빨리 잊어버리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위대한 선수 시절 실패보다는 성공을 더 많이 기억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타이거 우즈가 복귀하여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 않지만 과거 선수로서 날리던 시절에 우즈는 좋은 샷을 날렸을 때는 클럽으로 오른쪽 신발 앞을 툭툭 치고 드라이버를 잘 날렸을 때는 클럽을 핑그르 돌립니다. 반대로 나쁜 샷을 날렸을 때는 곧바로 감정을 표출합니다. 하지만 타이거 우즈에게는 십 야드의 원칙이 있는데요. 그것은 십 야드를 지나기 전에 이전 샷에 대한 나쁜 기억을 던져버리려 애쓴다고 합니다. 이전 것을 계속 떠올려 기억하고 잔상이 남는다면 다음 플레이에 분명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우즈는 홀아웃을 할 때 모든 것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실패에 대한 교훈은 우리가 얻어가고 배우는 것이지만 실패의 경험은 바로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의 방법입니다. 잊어버림으로써 자기 자신도 버릴 수 있고 마음도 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어렵다고 하는 이때 여러분 기업은 어떻습니까? 실패가 두려워서, 성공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투자에 대한 효과가 없어서 주춤하고 계십니까? 스포츠나 사업의 성공 방정식은 뿌린 만큼 거둔다는 것인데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비즈니스 세상은 콩과 팥을 구분하지만 땀 흘린 만큼 얻는 것은 콩과 팥의 공식이 아니라 과감한 도전과 결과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여러분의 사업 공식을 Never Up, Never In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것이 어떨런지요. 감사합니다.